안녕하세요. 더 페이스의 팝페라 테너 임형주입니다. 와, 오늘 모실 게스트분을 소개해드리자면 수식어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다 일일이 열거하다 보면 시간이 모자랄 정도입니다. 그냥 성함 자체가 브랜드이신 우리나라 대표 여배우신데요. 또 현재 20년 가까이 후학들을 지도하고 계신 교수님이시기도 합니다. 국민 여배우 양미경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바쁘실 텐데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너무 좋은 프로그램에 초대를 해주셔서 제가 막 설레고, 네.
네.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더 페이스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만 좀 인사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네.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인사드려서 너무 행복하고요. 또 이 프로그램이 또 많은 분들에게 그냥 와서 편안했다. 그리고 오랫동안 또 친한 벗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길 바라면서 또 초대된 저도 너무 행복하게, 네, 이 자리에 왔습니다. <laughs>
정말 저는 이미 그 학창시절 때 중학교 때인데요.
네.
대장금 한상궁님 역으로 나오셨을 때 정말 뭐라 그럴까, 본방사수라 그러죠.
네네.
요즘은 본방사수가 많이 없어져서 아쉬운데 정말 제 그 학창시절에 가장 큰 인생 드라마가 대장금이었었는데 이렇게 뵈니까 너무 신기하고 마치 연예인의 연예인다우십니다.
맞아요. 그냥, 네. 음.
<laughs>
<laughs> 사실 드라마의 힘이 어마어마한데요.
네, 네네.
지금도 현재 뭐 K컬처에서 전 세계에서 한국을 또 집중하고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뭐 노래도 그렇지만 또 이제 저는 배우다 보니까 드라마의 힘을 외국에서 훨씬 더 피부로 직접, 네, 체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야, 정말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네, 가끔씩 했죠.
네. 네. 네네. 네. 많이 체감하시죠? 네. 네.
네.
내년이면 대장금 방영 20주년이더라고요.
네, 올해가.
벌써 그렇게, 아, 올해가, 네.
네네네.
벌써 그렇게 됐는데, 좀 감회가 새롭고 남다르시지 않으세요?
네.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뭐 이렇게.
저는 이제 배우니까, 네, 그 새로운 인물을 만날 때마다 설레고 또 그 인물과 또 만났을 때 그 순간순간들이 소중한데 사실 그 드라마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기억하고 그리고 또 어여쁜 동생들이 많이 생겨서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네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네, 또 세계 또 뭐 홍콩, 그다음에 일본, 그다음에 중국, 뭐 그다음에 스리랑카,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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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랑카까지.
또 이란에 갔을 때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또 좋아하시고 대만에 갔을 때도 그랬고, 네, 국내는 또 물론 네, 많은 분들이 또 저의 존재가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있는 건데, 네, 외국에서는 정말 그 체감이 네, 확확 그 온도가 달라요.
네. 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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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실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이렇게 한상궁 마마님이라는 캐릭터가 그래도 많은 배역을 해오셨지만 소중하지 않으세요?
네.
선생님께?
저는 제가 출연한 드라마는 다 기억하고 있고 다 소중하죠.
네.
네, 그런데 대장금은 제가 배우로서 또 연기자로서 어느 순간 이렇게 멈출 때가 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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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계속해서 성장할 것 같지만 어느 순간 또 멈춤이 또 다른 또 진화를 위해서 또 필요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아, 멈췄구나라는 생각에 좀 약간 소심하게 있었는데 그게 아마 계단참을, 왜 계단참이 조금씩 높이가 다 다르잖아요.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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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연기로 봤을 때 그 계단참이 대장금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한 계단을 올랐는데 그 계단참이 다른 그 시간들보다 훨씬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힘들어할 때, 배우로서 어떤 혼란이 있을 때 네, 많이 힘을 주고 위안을 줬던 것 같아요.
네. 아, 선생님 본인께도 위안이 됐던 작품인 거네요.
네. 많이 위안이 됐죠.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인 나눔 토크로 들어가 볼 텐데요.
네.
봉사부터 기부활동까지 특히 우리 한마음한몸 운동본부에서 제가 듣기로는 1호 홍보대사시라고.
아, 네, 그러네요.
그쵸? 그리고 예, 벌써 20주년이 다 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언제 위촉이 되셨는지 기억나세요?
제가 2005년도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아, 내년이면 햇수로 20주년이시네요.
아, 내년에는 좀 의미가 있네요.
네, 그러네요.
명동에 가서 열심히 밥을 푸고 있지 않을까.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정말 다양한 나눔 활동을 전개하고 계신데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나눔의 순간이 있으실까요?
20대 자원봉사 갔을 때가 아마 그렇고요.
네. 예.
원래는 응용미술을 했지만 사회복지를 나중에 전공을 했어요.
예. 아, 아, 그러셨어요.
네, 예.
네.
그래서 나눔이 필요한 곳에든 언제든 제가 이제 가려고 하고, 네.
예. 아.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나눔의 현장에 있을 때 함께하는 또 용기 있는 동생들이 많아졌어요.
예. 예. 오.
배우도 있고, 이제 제자들도 있고, 네.
네. 아, 네.
그리고 또 이제 팬들이 저랑 같이 마음을 함께 해가지고 휴가를 반납하고 같이 그 현장에서 명사도 예쁘긴 하지만, 네, 명사보다 동사가 따뜻하다라는 말이 현장에서 느껴져요.
네. 네. 네네. 아.
그래서 그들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아, 정말 행복은 가깝게 있구나 라는 생각?
네. 아, 네.
네.
바로 하게 되죠.
이 얼굴만 고우신 게 아니라 선생님 마음이 더 고우신 것 같으세요.
<laughs> 아, 네, 노력하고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선생님, 그렇다면 선생님의 인생에서 나눔을 어떻게 정의 내려 보실 수 있으실까요?
글쎄요, 이제 많은 분들이 나눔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나눔에 이제 동참하기 위해서 또 이런 프로그램도 필요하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제가 이제 이 질문지를 받았을 때 생각나는 거는 그럼 나눔이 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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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생각했을 때 딱 떠오르는 게 거울을 생각했어요.
네. 아, 거울.
네.
나눔은 거울이다.
네.
아.
우리가 이제 거울을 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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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거울을 보면 이제 나를 발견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거울을 보면서 우리가 낯설기도 하지만 새로운 것도 발견하고, 네.
네. 네.
그리고 또 그 현장에서 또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내가 건강함에 감사하고, 그 다음에 또 살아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또 생에 감사하고, 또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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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그래서 그 만남이 참 소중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마주보고 있으면 의외로 어려운 게 쉽게 풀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사실 우리가 제대로 잘 못 볼 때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네.
해석의 오류도 생길 수 있고, 네, 그래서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들, 그 다음에 어긋나 있는 것들, 그쵸?
네, 네, 네. 예, 예.
이렇게 어긋남을 풀어줄 수 있는 게 만남인 것 같아요.
네.
서로 마주보고 눈을 대하면 그 어려움들이 다 풀어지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거울, 혹은 또 만남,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교수님으로도, 교수로도 재직하신 지 20년이 다 되셨죠?
아직 이제 좀 더 채워야죠.
네. 아, 그래요? 이제 거의 가까워지고 계신데, 그렇게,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제 나이가 나오나요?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일찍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근데 이렇게 그 대학교에서 후학들 양성하시면서 벌써 이제 필드에서 활동하는 제자들도 많아졌을 거잖아요.
네. 그럼요.
네.
네.
뿌듯하시는 그런 감정도 있으실 거고, 또 이렇게 교수로서 후학들을 양성하는 그 오랜 기간이 또 어떻게 보면 나눔이라고 볼 수 있는데, 교육 나눔.
네네. 그쵸.
어떤 시간들이셨어요? 뿌듯하셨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시간들이었는지.
근데 저는 이제 늘 이제 우리 존재라는 것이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걸 늘 의식을 하고 부단히 노력하려고 애를 쓰면서 이제 배움의 순간순간에 있는데 이제 제자들을 보면 두려움의 눈빛을 발견할 때 마음이 좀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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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잘 되면 너무 좋죠.
네, 네.
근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 이면을 봤을 때, 그럴 때는 멈춰 있지 말라고 얘기를 해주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줘요.
아. 아.
사실 그 두려움의 생각이라는 게 두려움을 더 강력하게 만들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고 또 부정하게 되고 비교하게 되고 이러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비교라는 게 가장 이제 나를 나약하게 만드는데, 그 이전의 두려움이라는 거는 나의 생각으로 인해서 강력해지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인정하고 긍정하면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
아.
그 말을 먼저 해주고 내 스스로에게도 많이 얘기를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저도 힘들 때도 있고 약해질 때도 있고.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이제 팁을 주자면 <laughs> 배우의 연기술에서 이제 복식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네네네네. 중요해요. 예예.
우리가 이제 흉식호흡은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거지만 좀 바트고 가볍잖아요.
예. 네. 네네.
복식호흡을 해야 이제 에너지를, 좋은 에너지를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힘 있는 에너지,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저도 이제 성악에서 복식호흡, abdominal breathing을 늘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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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연기술에서도 이제 중요하지만, 좋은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중요하지만, 또 이렇게 일상의 마음을 또 다스리는 데는 네, 복식호흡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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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렇게 복식호흡을 하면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니까.
네. 네, 네.
네.
어.
사실 이 마음이 날씨처럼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문제가 좀 해결되지 않거나 꼬이거나 이러면 저는 걸어요.
네. 네.
걷다 보면 몸이 가벼워지고 몸이 가벼워지면 또 마음도 가벼워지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뭐 걷거나 그다음에 또 쉽게 할 수 있는 복식호흡으로 이렇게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는 거, 이제 두려움이 좀 사라지게끔 하는 거, 네, 그런 얘기를 해주곤 하죠.
네. 네. 아. 네.
네.
저희가 앞 광고라는 시그니처 코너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앞 나눔 시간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 평상시에 아, 이런 분야에 우리 국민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혹은 이런 나눔 NGO 단체에 많은 분들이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다.
네네. 음, 음, 음.
그런 어떤 관심이 모아져야 될 곳, 평상시 생각하셨던 곳, 편안하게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많죠. 그렇죠?
그쵸, 그쵸.
관심을 지속적으로, 그렇죠?
네. 네, 네.
지속적으로 줘야 되니까 한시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네, 많은 분들이 망설이지 말고, 망설이다 놓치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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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망설이지 말고 용기 있게 실천을 하셔야 될 곳, 그다음 또 필요로 하는 곳이 너무나 많죠.
응, 응. 예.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라디오를 13년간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네, 이제 그 프로그램 성격이 이제 다문화 프로그램이에요.
네. <gasps> 오래 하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TV에서도 이제 다문화 프로그램을 했었고, 이제 라디오에서 13년이란 시간을 다문화 관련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사실 이제 다문화가 지금 이제 같이 공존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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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우리 사회에 또 깊숙이 들어와 있고, 그 구성원들이 또 사회에 또 중심이 되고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늘 이제 다문화 프로그램에서 이제 주장하는 게 다름을 인정하는 거, 네, 차이를 인정하는 거, 그죠?
네. 아.
이제 우리가 긍정적인 부분들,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들, 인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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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야 이제 우리가 관계에서 오는 그 어긋남을 해결하는 거는 이제 마주본다라는 거에서 오는 건데, 그죠?
맞습니다. 네. 네. 아.
지금 함께 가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네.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혼자서 할 수 없는 거는 같이 가야 되잖아요.
네. 더 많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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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인식의 개선이 되고 있고 같이 흘러가고 있지만 더욱더 우리는 또 해처럼 달처럼 원으로 이어져 있으니까 한 마음으로, 그쵸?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함께 가야죠.
네.
네.
우리가 무지개처럼이라는 프로인데 그것도 CPBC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하셨는데 13년을 하셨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데 저는 지금 햇수로 3년밖에 안 됐거든요.
네, 네. 그냥 흘러간 것 같아요. <laughs> 네, 20년 넘게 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13년을 하실 수 있는지, 그것도 나눔이셨을 텐데 어떻게 보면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하셨던 거예요? 네, 네.
2004년부터, 아, 2011년.
네, 2011년부터? 네.
2011년부터 이제 올해, 네, 봄까지, 이제 개편 전까지 했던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라디오를 진행하러 오면 제 마음이 환기가 돼요.
예. 아, 그러시군요. 아, 어떤 마음이신지 좀 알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그렇게 제 걸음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진행하는 그 자리가, 머무는 자리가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우리가 사실 시간의 얼굴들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런데 물론 이제 이 장소도 마음의 주름을 펴주는 곳이 되겠지만, 네, 제가 평화방송에서 진행을 하는 그 시간들은
네. 네, 네. 네.
나누려고 오지는 않았지만 제가 받아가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늘 일 때문에 경직되어 있고 갈망보다는 갈증에 더 힘들어했던 것 같은데 진행하는 그곳에 갔을 때는 제 마음이 환기가 되더라고요.
아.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아마도 청취자 여러분들도 같이 흘러가지 않았을까.
아, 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도 아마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하신 소감 또 우리 더페이스 시청자분들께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네. 많은 분들이 때때로 힘들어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또 이 프로그램이 아마 힘을 실어주는 프로그램이 될 거라고 믿고요. 또 어려워도 또 지나가니까. 제가 어려울 때는 뭐가 지나가지? 안 지나갈 것 같은데 또 지나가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힘내시고요. 희망은 늘 깨어있다라고 이혜인 수녀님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 말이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은 가까이에 있으니까, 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국민 여배우 우리 양미경 선생님과 함께 따뜻한 목소리로 따뜻한 좋은 말씀들 함께 나눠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연기 활동이든 후학 양성이든 그리고 뜨개질? <laughs> 취미생활까지도 모두 모두 아름다운 날들이시길 제가 간절히 옆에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